요즘에 점술이나 무속신앙이 인기가 엄청 많죠. 특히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는데 실제 통계를 봐도 여성이 많이 이용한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어떤 종교든 종교인 자체는 원래 여자가 더 많대요. 정 여자 만날 데가 없으면 교회로 가라, 이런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가 봐요. 아무래도 이게 종교는 보통 커뮤니티가 중심인데 여성이 더 관계 지향적인 것도 있고 불안감도 더 많이 느끼는 편인데 종교가 이거를 해소를 시켜주다 보니까 여성이 더 많지 않겠는가 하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여자분들이 말하는 거 보니까 혼기가 차면은 결혼운 같은 거 많이 보시고 만나는 사람이 있으면은 사주궁합을 많이 보더라고요. 여친이 가자고 해서 같이 가보신 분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데이트 코스가 된 것도 너무 오래됐고, 아니면 혼자 보고 올 테니까 오빠는 태어난 시간만 조금 알려줘 하는 경우도 있고, 요즘은 또 전화로 통화하는 전화사주가 진짜 많은데 멀리 안 가도 되고 가성비도 좋아가지고 접근성 때문에 많이들 하나 봐요. 이것도 인기 많은 데는 예약이 꽉 차가지고 몇 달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역시 업황이 좋을 때 잘 되는 곳들은 돈을 쓸어 담는 것 같아요. 관련 앱 시장도 폭풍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점신이라고 하는 앱은 누적 다운로드가 천팔백만이에요. 이렇게나 많나 싶더라고. 이게 데이트 컨텐츠로도 많이 소모가 되고 있고 사실상 젊은이들의 놀이문화가 돼버리면서 엠지무당이라고 하는 젊은 무속인들이 많아졌고 이들의 주요 활동 지역도 서울의 핫한 상권이 됐어요. 수요층이 젊어지면서 공급자가 젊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홍보 방식도 변했습니다. 요즘에 무속인들이 유튜버 엄청 하죠. 연예인들 사주 보는 컨텐츠로 관심을 많이 끌고 있는데 보니까 구독자가 몇십만씩 있는 대형 유튜버가 또 있더라고요. 인스타에 인플루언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이런 엠지무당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연애 프로그램도 만들었더라고요. 약간 나는 솔로 무속인 특집 같은 느낌? 대화 내용이 되게 재밌던데 그쪽은 정확히 하시는 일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저는 신전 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되게 신선했어요. 이렇게 관련 시장이 성장하는 게 여러 가지 통계로 확인이 되는데 주요 단체에 등록이 돼 있는 회원 수만 삼십만이래요. 등록이 안 된 분들까지 하면 더 많겠죠. 관련 사업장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근데 업종 특성상 정식으로 신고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실제로는 더 많을 거라고 하고, 보통 복채가 현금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소득증빙 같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근데 반면에 종교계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종교가 없는 무교인이 계속 늘고 있죠. 정부 공식 통계를 보면은 이천오 년에는 사십칠 퍼센트가 무교였다고 하는데 이천십오 년에 오십육 퍼센트가 됐거든요. 십 년 동안 거의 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전망치를 보면 더 안 좋습니다. 종교인이 줄어드는 속도가 점점 더 가팔라지고 있어요. 특히 청년들의 탈종교화가 심각한데 개신교는 십 년 사이에 청년 인구가 반토막이 났대요. 교회도 고령화가 심각하다고 하고, 그 서양 영화 보면은 교회에 노인밖에 없잖아요. 우리도 교회가 서양처럼 되는 거죠. 심지어 종교가 있는 분들도 예전에 비해 신앙심이 강하지가 않대요. 크리스찬이긴 한데 교회를 안 나가는 분들이 많아졌고 그만큼 헌금도 잘 안 걷힌다고 합니다. 가끔 그냥 찍먹이나 하는 라이트 유저, 돈 안 내고 즐기는 무과금 유저가 많아진 거죠. 이 사람 줄고 헌금이 주니까 교회들이 재정난 때문에 운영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망하는 교회가 속출하고 있고 특히 작은 교회들부터 망하고 남은 신도가 대형 교회로 이동하면서 대형 교회만 살아남는 식으로 양극화가 이렇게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전체 교회 수는 잘 안 줄었거든요. 왜냐면 작은 교회가 망해도 큰 교회에서 지부를 늘리는 식으로 해와서 표면적으로 교회 수 자체는 유지가 되었어요. 근데 얼마 전부터는 표면적인 숫자까지 감소하기 시작한 거죠. 교회 건물 같은 경우도 부동산의 매물로 나오고 있고 이런 교회 건물을 인수를 해가지고 카페도 만들고 하는데 관련해서 영종도에 엄청 유명한 카페가 있죠. 방문객이 너무 많아가지고 동네에 교통난까지 생겼다고 해가지고 뉴스까지 나온 적이 있는데 아, 추가로 어떤 교회 건물 같은 경우는 사이비 종교 쪽에 매각이 된 사례가 있더라고요. 돈 앞에 이게 신앙도 장사가 없구나 뭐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왜 종교는 힘이 약해지고 점술이나 무속은 잘 나가냐, 그리고 과학적이지 않은 점술을 대체 왜 믿는 거냐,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일단 종교가 약해지는 이유부터 볼 건데, 참고로 한국은 기독교 인구가 많고 그중에 개신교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들을 중심으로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제일 큰 문제는 청년층의 이탈이 제일 큰 문제예요. 심지어 기독교 집안 안에서도 청년의 이탈이 상당합니다. 신앙을 못해가지고 모태신앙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부모 세대에서 자식 세대로 종교 계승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청년들의 사고 체계나 가치관이 너무 달라져가지고 이 과거에는 어딘가 이해가 어려운 것을 경험을 했을 때 이거를 설명해줄 학문적인 도구가 부족했거든요. 예를 들어 세상이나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이런 질문에 답을 못하니까 종교가 대신 답을 해준 거죠. 창조론 같은 걸로. 근데 과학이라고 하는 새로운 도구가 등장하고 이 도구를 보급하는 교육이 또 발달하면서 창조론 대신에 빅뱅 이론, 진화론 같은 도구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에서 과학이 종교를 대체하게 된 거죠. 특히 청년 세대는 논리적인 사고 훈련이 잘 돼 있는 편인데 종교는 그 메커니즘이 부족한 논리를 믿음으로 채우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청년들의 사고방식이랑 잘 안 맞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종교의 교리나 율법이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게 법의 기능을 해왔거든요. 아직도 이슬람색이 강한 지역은 쿠란이 이 기능을 하고 있죠. 물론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근대법 체계가 등장하면서 대체가 됐고요. 또 과거에는 아플 때도 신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고 종교가 의료 수요를 해소하는 역할을 해왔는데 지금은 의학과 의료 인프라가 이 역할을 하고 있고 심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도 정신의학이나 심리학에 의존하게 됐잖아요. 종교가 제공하는 기능이 메리트가 없는 겁니다. 이제 추가로 종교라는 것은 그 특성상 도덕적 권위가 되게 중요한 집단인데 규모가 커지면서 종교가 이익 집단화가 됐고 과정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많아지면서 도덕적인 권위가 추락한 부분들이 또 있고요. 어쨌든 그간 다방면에서 사회 질서를 유지해왔던 종교의 기능들이 대체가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대 문명이 대체할 수 없는 것들이 아직 있긴 합니다. 대표적인 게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게 불안감을 해소하는 기능이죠. 심지어 이 불안감은 과거보다 지금이 큽니다. 청년 실업으로 경제활동은 불투명하지, 심지어 에이아이 때문에 직업이 다 사라진다고 하지, 국민연금도 고갈 예정이라서 노후도 불안정하지, 결혼도 안 해가지고 말년에 혼자 되는 거 걱정해야 되지. 진짜로 미래가 불확실한 시대고 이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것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큰데 여전히 종교가 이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불안할 때 기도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마저도 우리 청년들은요, 교회 가서 기도를 하는 걸 선택하기보다는 점집에 가는 걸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사실상 점술이 심리 안정 사업으로서 굉장히 트렌디한 업종이 됐다는 평이 많아요. 그래서 정신과 진료나 심리상담 시장이랑 고객을 공유하는 교집합이 조금 있는데 이게 전문기관에 비하면은 점술 쪽이 가격이 조금 싼 편이고 심리적인 거부감도 좀 덜한 편이라서 접근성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 교회에 처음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되게 따뜻하고 친절하게 받아주긴 합니다. 그게 좋아가지고 가는 경우가 예전에 많았죠. 이 종교가 굉장히 관계 중심적이고 끈끈한 커뮤니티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요즘 청년들은 사회보다는 개인이 중요하고 관계 중심적이기보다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이런 종교의 장점이 조금 이렇게 메리트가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종교는 보편적인 교리가 있고 이 집단의 교리에 개인이 맞춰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약간 사회주의적이죠. 이게 개인주의가 강한 청년들한테 잘 안 맞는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반면에 점술은 어떻게 보면 개인 맞춤형 상담이거든요. 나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현대사회에 걸맞는 세일즈를 하는 측면이 있어요. 사실 요즘 젊은이들 보면은 엠비티아이 같은 거 쓰면서 자기 자신을 설명하는 도구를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신을 정의하고 이거를 설명하는 거에 굉장히 큰 재미를 느끼는데 점술도 이와 같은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사주를 봤는데 나는 평생 돈복이 없는 사주래. 그래서 돈 욕심 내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라 그러더라고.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게 가능한 도구가 된 거죠. 심지어 종교는 솔루션이 두루뭉술하거든요. 믿어라, 기도해라, 모든 건 신의 뜻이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 조금 답답한 말을 합니다. 근데 점수는 솔루션도 시원시원하게 디테일하게 하거든요. 올해 겨울에 결혼할 남자가 나타날 것이다. 올해는 돈이 새니까 큰 투자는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육하원칙에 따라 솔루션을 제공을 합니다. 시원하게 긁어주는 맛이 조금 있다는 거예요. 특히 접근성 측면에서 봐도 종교보다 훨씬 좋은 게 종교는 성경도 읽어야 되고 교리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집단의 문화나 예절 같은 것도 조금 배워야 되고요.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친해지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근데 점수를 보러 가는데 공부가 필요한가요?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재밌게 듣고만 오면 됩니다. 그냥 돈 주고 서비스 받는 거니까. 요즘은 전화 상담도 있고 디엠이나 카카오 상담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접근성 진짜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그냥 번화가 가면은 타로 사주 보는 거 뭐 그냥 발에 치입니다. 심지어 교회는 의무도 많아요. 매주 일요일날 나가야 되죠. 나가다 보면은 평일 예배 나와라, 새벽기도 나와라 눈치 줍니다. 일손도 맨날 부족해요. 성가대 뛸 수 있냐, 주차봉사 할 수 있냐, 가서 일까지 해야 됩니다. 헌금이고 시간이고 엄청 뺏기는 거죠. 내 시간 중요하고 희생하는 거 싫어하는 청년들한테 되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점집은 의무가 없죠. 내가 보고 싶을 때 가서 그냥 보면 됩니다. 언제든 편하게 재미로 즐기면 돼요. 부적 사달라는 것만 조금 사주면 되고 나한테 바라는 게 없어요. 그리고 요즘은 점술이 미디어에 엄청 많이 노출이 되죠. 예능에 보면은 유명한 점술가들 섭외해가지고 연예인들 점술 보는 컨텐츠도 굉장히 많고 에스엔에스로 홍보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래서 심리적인 장벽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원래 뭐 굿 같은 거 한다고 하면은 시골의 할머니들이나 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데 지금은 그냥 애들 놀이문화가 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복고 아닙니까? 기독교 같은 근대 종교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토속신앙들이 한동안 힘을 못 썼던 것 같은데 갑자기 또 청년들이 막 이용을 하니까 일종의 레트로 감성 같기도 합니다. 근데 알다시피 점술은 과학적이지 않죠. 근데 왜 이렇게 믿을까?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보통 점술을 보는 분들은 불안해서 보는 거거든요. 때문에 점술의 제일 목적은 불안감의 해소예요. 내 마음만 편하게 해줬다? 그거면 된 겁니다. 예언의 적중 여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결혼을 못해가지고 불안한데 겨울에 만난대. 이 말 자체로 불안감이 해소가 되니까 만족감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안 나타나도 점괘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고 의미를 부여한다는 거예요. 스쳐 지나간 남자들 다 떠올리면서 혹시 그때 그 사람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점괘는 무조건 맞다고 믿고 그건 이제 베이스고 그 안에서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의 뇌는 확증 편향에 특화가 돼 있잖아요. 사람은 팩트를 안 좋아합니다. 듣기 좋은 말을 듣고 싶어하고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만 취사 선택을 하고 이에 반대가 되는 정보는 외면하거나 곡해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한테 유리한 기사만 보듯이 내가 믿는 점괘에 맞는 기억만 떠올리고 온갖 의미를 부여하고 나머지는 싹 다 잊어버리는 거죠. 이게 일단 믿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해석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처음에 일단 믿게 만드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때 점술이나 무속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누구에게나 적용이 가능한 보편적인 말을 하는 겁니다. 전에 누가 그런 말을 들었대요. 겉으로는 애써 괜찮은 척 하는데 속으로는 근심이 많지, 이거 듣고 자기에게로 박수를 쳤다는 거야. 근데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근심이 있으니까 상담을 받았겠죠. 근심 걱정 없는데 거길 왜 가? 그리고 겉으로 괜찮은 척 하는 것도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안 괜찮다고 막 티내고 다녀? 뭐 애도 아니고 사회생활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누구한테나 적용이 되는 말을 나한테만 적용된다고 착각을 하는 게 우리 뇌의 기본적인 사고방식인데 이거를 굉장히 잘 이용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듣고 나를 너무 잘 아는구나, 여기 진짜 용하구나 하면서 믿음이 시작이 되고 이때부터는 이제 무슨 말을 해도 다 믿고 틀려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한입의 한입만이었습니다.